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독이는 방카입니다. 네, 오늘은 이월이고 또 이 명절이 길잖아요. 그래서 긴 연휴 동안에 읽으면 좋을 네, 작품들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예전에는 항상 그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은 이 책과 함께 했던 것 같아요. 바로 네, 이상문학상 작품집입니다. 제가 작년에도 이상문학상 작품집을 소개를 한 바가 있는데 이제 올해도 어김없이 네, 찾아왔고 벌써 사십구 회예요. 이제 내년에는 오십 회라서 또 더욱 기대가 되는데 무려 상금이 오천만 원이고 대한민국을 뭐 대표하는 그런 명실상부한 네, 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 위수정 작가 역시도 좀 젊은 네, 축에 속하는 작가예요. 보면은 이천십칠 년에 동아일보 신춘문예를 통해서 소설을 발표하기 시작을 했고 이제 소설집 은의 세계, 또 우리에게 없는 밤, 중편소설 핀 등이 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김유정 작가상, 이천이십사 년에 한국일보 문학상, 이천이십육 년에 이상문학상 대상을 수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년 단위로 이 작가님 되게 굵직굵직한 상을 받으면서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네, 작가 반열에 오르신 그런 분인데, 이 수상작 눈과 돌멩이는 처음에 제목을 봤을 때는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도무지 상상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책을 읽어보니까 친한 친구 세 명 있어요. 그런데 수진이라는 친구가 암 선고를 받게 되고 암 투병 중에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이 친구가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유언을 남기게 되는데, 나가노현에 있는 도가쿠시 삼나무 숲에 자신의 그 유고를 뿌려달라는 유언을 남겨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제 겨울이 오기만을 기다렸다가 이 친구의 유언대로 그 뼈가루를 이 삼나무 숲에 뿌리기 위해서 일본 나가노현으로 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겨울에 왔으니까 이제 눈이 어느 정도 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눈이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어쨌든 약속을 실행해야 되니까 두 사람이 이제 차를 렌트를 해서 이 삼나무 숲으로 갑니다. 삼나무 숲으로 가는데 눈이 계속해서 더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외국이고, 네, 뭐 운전도 쉽지 않은데 이거를 계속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 삼나무 숲으로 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 책의 백미는 사실은 스토리도 스토리인데요. 그 아주 눈이 많이 내린 일본 시골의 이 삼나무 숲에 대한 묘사가 너무 아름다워요. 마치 그 야스나리의 설국을 보는 것처럼 그 흰 눈과 좀 영적인 느낌을 자아내는 그 삼나무 숲과 거기에 똑같이 또 흰색이죠. 이 뼈가루를 뿌리는 장면들이 굉장히 좀 유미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 작품을 보면은 아마 누구라도 이 삼나무 숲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찾아봤거든요. 근데 이 일본에서 이 장소가 굉장히 어떤 영적인 장소로 손꼽히는 곳이래요. 그리고 이제 이 작품 뒤편에 보면은 그 작가 인터뷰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이 보니까 실제로 이 작가님이 이 숲에 가셨었대요. 숲에 갔었는데 그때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 삼나무 숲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었던 거죠. 근데 이제 상상을 했겠죠. 과연 이 삼나무 숲 안에 들어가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그 작가의 경험에 기인해서 이제 이 작품이 나오게 된 거죠. 어쨌든 임무를 완수를 하고 돌아가는데 눈이 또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차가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들을 도와주는 한 일본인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이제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또 다른 방향으로 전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리도록 아름다운 풍경 속 그 깊이를 가늠할 수 없는 매혹적 서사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아마 좀 이 작품을 읽으면 누구라도 이 장소에 한번 가보고 싶을 것 같고 또 이 작가의 또 다른 작품들은 어떤 작품들인지 굉장히 궁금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뒷부분을 보면은 이 작가의 또 그 대표작이 있습니다. 오후만 있던 일요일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 역시도 눈과 돌멩이처럼 네, 전혀 어떤 내용일지 유추가 가지 않는데 이제 뒤늦게 그 젊은 피아니스트를 덕질하게 된 중년 여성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는 또 이 앞에 눈과 돌멩이와는 전혀 또 다른 매력의 그런 작품이었고, 위수정 작가의 이제 작품 외에도 김혜진의 관종들, 성혜령의 대부호, 이민진의 겨울의 윤리, 정희연의 실패단 크루, 함윤희의 우리의 적들이 산오를 때, 이렇게 이제 우수상 수상 작품 또 다섯 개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그 정희연의 실패단 크루는 지난번에 정희연 작가님 그 노피플 존, 네, 그 단편 모음집 소개를 할 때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실패단 크루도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실패단 크루가 있고, 또 이 중에서 재밌었던 건 저는 김혜진의 관종들이었는데, 처음에는 제목을 보고 약간 인플루언서나 그런 에스엔에스에 대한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그 관종이 아니라 이웃에게 되게 관심이 많은 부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게 좋게 말하면 관심인데 이제 또 나쁘게 말하면 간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근데 사실은 또 그 부부의 주장이 틀린 건 아니에요. 뭐 이렇게 복도식 아파트에 쓰레기를 밖에 내놓으면 안 되는데 그 복도에다가 뭐 쓰레기를 내놓는 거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한다랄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뭔가 좀 주변에서 이 도덕에서 좀 벗어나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간섭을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이웃들이 봤을 때는 좀 너무 뻣뻣하고 지나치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부가 약간의 아동학대로 의심되는 한 아이를 알게 되면서 이제 전개되는 그런 이야기인데, 이게 과거에는 정이라고 생각하고 관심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 점점 현대화되고 개인화되면서 간섭으로 바뀌는 측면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개인의 사생활을 굉장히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또 좀 이게 지나친 타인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개입을 할 수 있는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뭐 워낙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작가들의 모음집이다 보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네, 소설 맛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이 작품들의 이 개별 작품들을 보고 또 작가님들의 어떤 개인 작품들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라는 생각이 들고, 뭐 전체적으로 내용이 다 길지 않고 또 흥미롭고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추천하는 이상문학상 네, 작품집이었고요. 이 작품이 이제 소설 맛집이라면 우리가 또 명절이 되면은 진짜 맛집, 네, 어, 집밥을 먹게 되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좀 과연 먹는 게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준비한 책이 당신은 무엇을 먹고 사십니까입니다. 뭐 최근에 그 흑백요리사 투로 굉장한 관심을 얻고 계시는 이 선재스님의 작품인데요. 이제 저도 요즘에 그 음식 관련된, 특히 이제 사찰 음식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제작하면서 이제 실제 네, 스님을 만나 뵀었는데, 실제로 이제 스님을 뵙고 이제 뭐 인사를 나누고 뭐 어떻게 촬영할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스님의 음식을 맛봤는데, 아, 김치를 먹었는데 김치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맛있다는 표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뭐지? 지금까지 약간 먹어보지 못한 그런 김치 맛이었거든요. 마늘도 넣지 않고 이게 오신채를 넣지 않잖아요, 사찰 음식은. 그런데 뭔가 굉장히 신선하면서 텁텁하지 않으면서 깔끔하면서 아삭한 그런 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laughs> 굉장히 이제 궁금해졌는데, 실제로 이 책은요, 이제 다른 레시피 책들과는 달리 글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음, 거의 삼분의 이가 글이고요. 이만큼이 이제 글이, 그리고 이만큼은 레시피, 그리고 이만큼은 이제 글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은 레시피가 많이 들어가 있고 글이 짧잖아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음식에 대한 스님의 철학을 느낄 수 있는 책이어서 어떤 종교적이고 막 음식 책이라기보다는 제목처럼 과연 내가 무엇을 어떻게 먹고 살고 있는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네, 해볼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그리고 이제 실제로 스님께서 어, 굉장히 많이 아프셨던 시절이 있었는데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선고를 받았고, 원래도 집안 대대로 간이 좀 안 좋았대요. 근데 이 스님이 이제 내가 내 몸을 그러면 음식을 한번 고쳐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의 건강을 되찾은 이야기가 이 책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님이 항상 강조하는 게 음식은 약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느냐가 결국에는 나를 만든다라는 이야기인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 아, 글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스님께서 음식을 만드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글도 너무 잘 쓰신다라는 생각이 네, 들었고, 좀 재밌는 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정육점 있잖아요. 그 정육점이 실제로는 깨끗한 고기를 파는 곳, 불교에서 나온 <laughs> 말이래요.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전혀 알지 못했던 그런 재미있는 이야기들도 많고요. 다음에 이제 항상 이게 음식을 먹을 때는 제철 음식 그리고 자연을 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계절별로 어떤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요즘에는 뭐 제철 달력 이런 것도 많이 나오는데, 보면은 봄에 먹으면 좋은 사찰 음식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그 여름에 먹으면 좋은 사찰 음식에 그 흑백요리사에서 화제가 됐던 네, 잣국수가 있더라고요. <laughs> 여기 보면은 잣콩국수가 있어요. 그래서 잣콩국수는 여름에 먹으면 좋다고 나와 있고 시금치가 들어가는 게 좀 특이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여기 잣콩국수 레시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스님의 잣콩국수를 먹어볼 수는 없지만 네, 이 레시피들을 한번 네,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우리가 막 명절에 특히 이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데 약간 음식 디톡스로 예, 이 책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다음은 네, 에세이인데요. 환희의 인간입니다. 이 책은 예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이 크리스티앙 보뱅이라는 작가 자체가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이분이 이제 프랑스의 시인이자 에세이인데 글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이제 에세이 모음집인데 이게 어떤 분은 무슨 말 하는지를 모르겠다, 되게 어렵다고 할 수 있고, 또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아, 문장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황홀경에 빠지게 만드는 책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신 분도 계세요. 근데 우선은 이 천구백팔십사 북스라는 출판사에서 책을 굉장히 예쁘게 만듭니다. 누가 봐도 책이 예쁘죠. 네. <laughs> 책이 예쁘고, 그리고 이런 좀 프랑스의 에세이들을 많이 소개하는 그런 출판사고, 글자체도 이 폰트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되게 예뻐요. 그래서 내지도 참 아름답게 네, 만들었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런 불어 필체도 이렇게 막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냥 예쁘다. 네, 예쁨을 느낄 수 있는 책이고, 작가의 특징은요, 우선은 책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게 곳곳에 느껴져요. 이게 에세이다 보니까 이제 어떤 그냥 이 작가의 일상이 담겨 있는데, 나에게 이상적인 삶이란 뭐 책이 있는 삶이다, 이런 말부터 나는 알코올 중독자가 마신 술병보다 더 많은 수의 책을 읽었다. 책과 멀어진 삶이란 단 하루도 생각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이 작가가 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 수 있고, 특히 이 책의 백미는요, 뭔가 일상적인 거를 너무 아름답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설거지도, 저는 설거지를 되게 싫어해서 식기세척기를 좋아하는데 <laughs> 이게 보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입에 담배를 물고 있는 천사가 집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다. 아버지는 컵 세 개를 손에 들고 항상 내게 말씀하셨다. 절대 세게 쥐면 안 돼. 깨지거든. 글쓰기도 마찬가지다. 내 두 손은 꽃무늬 접시들을 다시 찾아 따뜻한 레몬물을 비처럼 뿌려 접시들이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것에 만족해한다. 설거지는 세상의 첫 번째 아침의 빛을 물질 한 조각에 되살리는 형이상학적인 활동이다. 아, 네, 어떻게 이 설거지를 세상의 첫 번째 아침의 빛을 물질 한 조각에 되살리는 형이상학적인 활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지. 작가의 작품을 보고 있으면은, 아, 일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일상도 보물이 될 수 있구나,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요. 이제 그런 거를 느낄 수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이 작가가 보면은 나는 페이지마다 하늘의 푸르름이 스며든 책만을 좋아합니다 라고 써 있거든요.
아마 그래서 네, 책 표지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읽다 보면은 정말 그 파란 하늘에 아름다운 문장들이 이렇게 하늘을 나는 것 같은 <laughs> 네, 그런 좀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네, 그런 작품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표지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그냥 뭐 선물용으로 좀 드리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네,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제 마지막은 아무래도 또 명절이고 가족에 대한 테마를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도리스레싱의 다섯째 아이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한 작품이고 이천칠 년 노벨문학상 네, 수상 작가인 이 도리스 레싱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노벨문학상 하면은 너무 두껍고 어려운 책들이 많은데 이 도리스레싱의 다섯째 아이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도 좀 비교적 얇고 읽기가 쉬운 편이에요. 그 완벽한 가정을 꿈꾸는 남녀가 등장을 해요. 그 실제로 이제 가정을 이뤘고 자식 네 명을 낳을 때까지는 이 가정이 정말 행복하고 아름다웠던 거죠. 그 자신들의 어떤 이상을 실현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꿈은 다섯째 아이 벤이 태어나면서 와장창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 벤은 어떤 아이였냐면요. 이 애는 예쁜 아기가 아니었다. 전혀 아기같이 생기지도 않았다. 누워있는 동안 마치 그곳에서 웅크리고 있었던 것처럼 두툼한 어깨에다 구부정한 모습이었다. 이 아이는 도깨비나 거인, 괴물이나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고서는 미안한 듯 아기를 껴안았다. 그러나 그 애는 뻣뻣하고 무거웠다. 이게 정말 예상하지도 못한 아기가 예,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부가 계속 어, 고민을 하고 고뇌를 합니다. 도대체 왜 이 벤이라는 아이가 태어났을까? 과연 이 아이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 이제 이런 어떤 고통스러운 고민들을 계속해서 이제 하게 되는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건 우연이야. 누구나 벤 같은 애를 가질 수 있어. 그건 우연히 나타난 유전자야. 그것뿐이야. 근데 여자는 생각이 달랐어요. 그래서 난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녀는 완고하게 주장했다. 우린 행복해지려 했어. 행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아니, 나는 행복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결코 없어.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되려고 했지. 그래서 바로 번개가 떨어진 거야. 어, 행복을 추구하고 이상적인 삶을 계속해서 고집하다 보니까 오히려 반대로 이 불행이라는 게 우리한테 떨어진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자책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결국 이 두 사람한테 이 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우선 저는 이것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씀드려야겠군요. 우리가 복권 추첨에서 무엇이 나올지를 선택할 수 없듯이 아기를 갖는 일도 마찬가지랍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간에 우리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첫 번째 일은 자신을 비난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책이 이제 결국에 마지막에도 결코 뭐 어떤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는 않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열린 결말로 끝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가족, 뭐 행복한 가정, 이게 과연 있을까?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너무 그런 뭐 평범, 보통이라는 테두리 안에 그 가족은 이래야 해, 뭐 어머니는 이래야 해, 이런 그 세상이 만들어 놓은 고정관념과 그 프레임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불행해지는 것은 아닌지, 과연 이 전통적인 가족에 대한 가치관이 맞는 것인지, 그, 그것도 어떻게 보면 허상에 불과한 건 아닌지, 이제 이런 질문들을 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다복한 <laughs> 이야기는 아니지만은 어, 가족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늘 생각하는 그런 이상향, 이런 것들이 과연 무엇이냐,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네, 책이어서, 그리고 뭐 읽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오늘은 이월에 특히 명절에 읽으면 좋은 책들을 함께 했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독이는 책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할게요. 추스!